가왕이 전설적인 무대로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다. 진해성, 전국 투어의 히어로가 될까? MBN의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가왕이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전역을 발칵 뒤집을 무대의 신화가 시작되는 현장이다. 특히 지난 방송에서 진해성의 전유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팬들의 심장을 폭발시키는 결정적 순간이었다. 그가 선보인 감성 트로트의 레전드 무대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경신하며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과연 그는 이 기세를 몰아 가왕 2위라는 영광을 안고 전국 투어의 헤드라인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2025년 4월부터 서울, 부산, 대구 등 주요 도시에서 펼쳐질 전국 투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그것은 가왕이라는 브랜드의 위상을 전국적인 무대로 확장하는 역사적인 프로젝트이다. 이미 시즌 1에서 18.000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던 만큼 이번 시즌의 투어는 상상을 초월하는 인기를 예고하고 있다. 전국 투어 일정은 서울, 부산, 대구, 창원, 광주, 대전 등 주요 도시에서 펼쳐지며 대형 LED 스크린과 화려한 특수 효과가 더해져 무대의 스펙타클함을 극대화한다. 그뿐만 아니라 탑7의 단독 무대와 콜라보레이션 무대까지 준비되었으며 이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가왕의 감동을 라이브로 경험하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제작진은 TV에서 본 감동을 라이브 무대에서 극대화하겠다며 강한 자신감을 보였다. 가왕이 전국 투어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은 바로 진해성과 박서진. 이 두 스타가 누가 메인 헤드라인이 될 것인가이다. 진해성은 그 특유의 감성 트로트와 깊은 음색으로 관객들을 압도하며 팬덤을 급성장시켰다. 준결승전에서 보여준 레전드 무대는 그야말로 숨이 막힐 정도였다. 진해성의 감성적인 무대는 눈물을 자아내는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의 공연은 단순한 오디션 무대가 아니라 완벽한 콘서트였다. 반면 박서진은 흥과 에너지를 모두 갖춘 올라운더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무대를 장악했다. 그의 신나는 무대 매너와 팬들과의 소통 능력은 최고였다. 두 사람의 매력을 비교하며 팬들은 두 사람의 무대를 모두 기대하는 분위기다. 과연 이들은 전국 투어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 전국 투어에서 가장 큰 기대를 모으는 순간은 바로 진해성과 박서진의 콜라보 무대이다. 두 사람은 각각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지만 만약 이들이 한 무대에서 함께 공연한다면 그것은 역대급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다. 팬들은 이 무대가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다. 진해성의 전설적인 무대는 그가 전국 투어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다. 그의 감성 트로트는 전국 어디에서나 폭발적인 반응을 얻을 것이며 그가 선보인 무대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가왕이 전국 투어의 주인공은 바로 진해성이 될 확률이 높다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감동을 전달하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 가왕이 전국 투어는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 일본, 동남아, 북미 등에서 해외 공연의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다. 이미 진해성은 일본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1위를 기록하며 해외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다. 팬들은 그가 글로벌 투어로 확장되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는 또 다른 전설을 만들어낼 기회가 될 것이다. 진해성은 이미 가왕이 준결승전에서 전율을 일으킬 만한 무대를 만들어냈다. 그가 선보인 레전드 무대는 이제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그의 운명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다. 이제 그가 전국 투어의 헤드라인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져만 가고 있다. 가왕이 전국 투어에서 그가 다시 한번 무대의 신화를 써 내려갈 순간 우리는 그 감동의 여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다. 가왕이 전국 투어가 점차 가까워지면서 진해성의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의 관심은 더욱 집중되고 있다. 그가 만들어낸 감동적인 무대는 단순히 가왕이라는 오디션을 넘어서 진정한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다. 이미 국내에서 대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진해성은 해외에서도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으며 그를 향한 해외 팬들의 요청은 날이 갈수록 더 강력해지고 있다. 일본, 베트남, 태국, 필리핀 등 아시아 전역에서 그의 공연을 보고 싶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진해성의 이름은 이제 전 세계적인 무대에서 울려 퍼질 준비가 되어 있다. 가왕이 전국 투어의 또 다른 중요한 하이라이트는 바로 특별한 무대들이다. 전국 투어에서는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 특별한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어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진해성과 박서진의 콜라보레이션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순간을 예고하고 있으며 팬들은 이 순간이 무대 위에서 펼쳐질 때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느낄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그들의 경쟁을 넘어서 함께 만들어가는 무대는 이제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탑7의 멤버들은 각자의 특색을 살려 각자만의 콘셉트 무대로 관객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렬하게 만들어갈 것이다. 이러한 다채로운 무대들 속에서 진해성은 그 감성적인 목소리로 전국을 감동시키며 그가 바로 가왕이라는 타이틀을 진정으로 공고히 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티켓 예매가 시작된 이후 팬들은 이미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다. 특히 서울, 부산, 대구 등 주요 도시에서의 공연은 예매 시작 직후 VIP석이 몇 분 만에 매진되는 기록을 세우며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입증하고 있다. 10대 1의 경쟁률을 자랑하는 VIP석 예매는 이미 전쟁이 되어버렸으며 팬들은 각자 다른 전략으로 예매를 시도하고 있다. 창원, 광주 등의 공연도 마찬가지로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매진될 것으로 보이며 각 공연장의 좌석을 확보하는 것은 그야말로 행운의 상징이 되고 있다. 이번 투어는 단순히 티켓을 얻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다. 팬들은 진해성과 박서진, 그리고 다른 탑7 멤버들의 무대를 생생하게 느끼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으며 그들은 이번 투어가 제공할 수 있는 문화적 경험을 기다리고 있다. 그들의 열정은 단순한 관람을 넘어서 무대 위의 감동을 함께 느끼고 그 순간을 함께 공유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다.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 덕분에 이렇게 계속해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며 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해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테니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시고 채널을 통해 서로 소통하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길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정말 큰 힘이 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